할렐루야. 이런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토요일 저녁 우리 오순절 기도 14번째 날이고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날이며 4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일은 한 주간을 시작하는 거룩한 주일이며 동시에 5월의 첫날 5월 1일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46주년이 된 교회 감사 기념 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이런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17장 14절로 20절의 본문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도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이 권세와 능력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과 단절되어 살아가고 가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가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으로 만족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광과 기쁨, 감사와 은혜의 신앙생활을 누리지 못하고 늘 잡음과 고통과 많은 생각의 번민과 잘못된 오해로 소통의 부재로 인하여 안타깝게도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절대적인 힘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절대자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힘은 존재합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힘은 상대적인데도 그 힘이 크고 작냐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절대적인 힘을 아느냐 모르냐는 것은 미묘한 차이 같지만 아주 중요한 차이입니다. 답을 틀리는 것은 100% 모르기 때문에 틀리는 것이 아닙니다. 99%를 알지만 단 1%를 확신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답을 모를 때가 많습니다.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보여주신 영적인 세계를 가만히 묵상하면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됩니다. 마태복음 17장 오늘 본문에는 문제를 두고 기도하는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바로 제자들의 부류입니다. 아들의 문제를 가지고 온 아비의 기도의 제목을 제자들에게 아비는 부탁하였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갔기 때문에 나머지 제자들과 함께 이 땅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기도했지만 아이의 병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사실 예수님 오셔서 믿음이 없다고 그 이유를 말씀하셨지요. 다시 예수님 내려오심으로 이 아이에게 다가가셔서 이 아이의 기도를, 그 부모의 기도를 듣고 이 아이를 고치십니다. 왜 제자들의 기도는 치유되지 않았고 예수님의 기도로 인해 이 아들은 깨끗하게 치유됐을까요? 오늘 세 가지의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의 묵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문제가 갖는 영적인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17장 15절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부모는 이 아들의 문제가 건강의 문제, 육의 문제, 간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귀신을 내어 쫓았습니다. 18절 보면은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 부분은 바로 모든 드러난 사건 속에는 영적인 사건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육으로 드러난 것, 보이는 것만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 보이지 않는 나의 영적인 상태가 때로는 육으로도 환경으로도 우리의 보이는 것으로 드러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능력 있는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는 문제가 갖고 있는 영적인 원인을 간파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 절대적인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주님께로부터 옴을 믿어야 합니다. 15절 보면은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아버지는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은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겠다고 하는, 주님의 도우심만이 내 아들을 살리겠다고 하는 전적인 신뢰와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2%의 차이입니다. 그냥 기도하는 것과 반드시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오직 하나님의 을 믿고 신뢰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중 부원한다는 것은 말로는 화려하게 기도하지만은 그 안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없을 때 그 기도는 부원이 되고 그 기도는 두 가지의 이중적인 모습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능력, 문제 해결의 능력이 오직 주님께로부터 나옴을 믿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는 믿음의 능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18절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믿음은 능력입니다. 능력은 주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성령을 주실 때는 그 안에 믿음이 있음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담대히 귀신을 내어 쫓았던 것처럼, 그리고 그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의 능력을 믿고 그 기도의 능력을 받은 사람입니다. 문제를 붙들고 부르짖어 기도하며 사탄을 대적하며 질병을 꾸짖으며 영적인 원인이 무엇인지를 간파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부르짖으면서 마귀와 사탄을 향하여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는 믿음을 믿노라. 믿음의 능력이 내 안에 있노라. 기도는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호출하는 마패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의 근원이시지요. 예수님이 완전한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문제를 해결하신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이왕의 기도를 드릴 때 여러분 이 오순절의 기도에서 나의 기도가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이 말씀으로 마무리하시고 내일은 5월 1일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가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며 승리하시는 이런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시겠습니다.